안녕하세요, 은하스타입니다. 아티스트 임영웅 소식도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. 먼저 양해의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 일단 코로나 후유증이에요, 지금. 그래서 아직 이 목 상태가 백 퍼센트 돌아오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듣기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. 그 점 좀 먼저 양해의 말씀 드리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사진 같이 보겠습니다. 어, 지금 임영웅님이 메이크업 받고 있는 이제 그런 모습인데 살짝 붉은색이죠. 또 이제 막 헤어 막 하는 것 같아요. 이제 카메라 쪽을 살짝 바라보는 모습. 누군가 찍어준 것 같습니다. 살짝 이렇게 무심한 듯 하지만 딱 바라보는 모습이죠. 지금 꽃단장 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. 좀 팬분이 또 이렇게 올려가지고 또 많은 분들이 또 굉장히 좀 환호를 또 하고 있는 사진입니다. 엠씨 배님이 어, 자신의 이제 쇼츠에 아티스트 임영웅님과 함께 찍은 영상을 공개를 했습니다. 영상을 보면은요, 이제 임영웅님 콘서트장이에요. 이제 거기서 이렇게 누군가 찍어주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렇게 라고 말을 하니까 엠씨 배님이 어플 써서 팬들한테 혼났어 하면서 이거 어플 아니다 라는 거 강조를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임영웅님과 함께 포즈를 취해요. 근데 엠씨 배님이 이제 본능적으로 좀 살짝 이렇게 뒤로 가는 모습. 왜냐면은 이 아티스트 임영웅이 일반 사람들에 비해 너무 얼굴이 작으니까 엠씨 배님이 뒤로 가야지만 얼굴 크기가 좀 맞아요. 둘이 비슷비슷해요. 그래서 이렇게 뒤로 많이 갔습니다. 두 사람이 지금 얼굴 크기가 이렇게 맞는 그런 모습이죠. 정말 얼굴 작아요, 영님. 이런 상황이고 포즈를 잡고 건행을 먼저 합니다. 엠씨 배님이 우 하니까 임영웅님도 우 하고 손으로 우 하니까 또 우 하고 센스 있는 모습이죠. 마지막에 손도 흔들고요. 엄지척까지 하는 모습입니다. 파이팅도 하고요. 마지막에 영님이 앞으로 가서 쉬 하는데 어깨를 살짝 흔드는 모습이죠. 두 분이 정말 친한 것 같습니다. 반복적으로 사전 엠씨를 좀 하다 보니까 친분이 쌓인 것 같고요. 지금 제목을 보면은 보고 싶은 히어로 따뜻한 임영웅 역시 기카로 담았어요 라고 말을 하네요. 배우는 배우다, 연예인은 연예인이다 라는 느낌이 있습니다. 어플을 안 써도 굉장히 카메라 빨이 딱 잘 받아요. 뭐 많은 팬분들도 어플 안 쓴 게 더 멋있는 것 같다, 귀엽다, 또 다양하게 또 이야기를 또 합니다.
또 아티스트 임영웅의 파워가 실감이 됐다. 무슨 말이냐면 바로 이제 영화죠. 영화가 지금 관객 이십오만을 돌파를 했습니다. 어, 뭐 진즉에 국내에서는 이미 비티에스의 영화를 뛰어넘었고요. 지금 또 기록을 세웠습니다. 뭐 앞으로 임영웅뿐만 아니라 다른 이제 가수들이 이런 콘서트 형식의 영화를 많이 개봉을 할 것 같은데요. 어, 임영웅을 뛰어넘는 관객 수는 당분간 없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. 정말 제대로 일을 냈습니다. 많은 팬들의 또 사랑이 얻은 결과가 아닌가 싶네요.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지금 예전이죠. 미스터 트롯 때인데 가운데서 지금 좋아하고 있는 모습이고 옆에는 영탁, 이찬원님 좀 함께 있습니다. 꽃가루가 지금 뿌려진 것 같아요. 반짝이는 가루고 정말 신나 보이죠. 이게 이제 미스터 트롯 화보집인데 또 이렇게 다시 한번 회자가 돼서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하고 있는 그런 사진입니다. 케이비에스 해볼만한 아침에서 임영웅 현상에 대해 설명을 했습니다. 지금 아나운서가 처음에 이제 콘서트 화면을 살짝 보여주고요. 이제 임영웅님의 업적이죠. 딱 이야기를 해요. 열기가 굉장하고 임영웅 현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전에 없던 풍경이다 라고 말을 하고, 음원 차트 같은 경우는 각종 아이돌 다 제치고 있고, 또 십구만 영시대에 대해 설명을 쫙 하면서 어, 아티스트 임영웅이 정말 가요계 한 획을 그었다라는 게 좀 방송이 됐습니다. 남자 솔로 가수의 지금 한 획을 긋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. 또 지금 박선주와 바다, 이혜리, 황치열, 조권까지 지금 티비조선의 신규 여성 오디션 쇼퀸의 마스터가 됐다는 소식인데, 여기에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 이름이 들어가 있습니다. 왜 들어가 있냐 하면은 이제 티비조선을 대표하는 오디션 프로그램이 뭐죠? 단연 미스터 트롯이죠. 어, 이제 그 얘기를 하면서 좀 같이 좀 소개가 됐어요. 그래서 이제 기자는 이렇게 마무리합니다. 과연 이제 이 오디션 프로그램이 미스터 트롯 임영웅을 이을 스타를 발굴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진다라고 마무리를 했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지금 빨리 서두르는 거 보니까 미스터 트롯 투가 미스터 트롯 원에 비해서 잘 안 된 걸 좀 알 수 있죠. 미스터 트롯 투가 지금 끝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 열기를 이어가기로 지금 바쁘거든요. 임영웅님과 탑식스 같은 경우는 이제 끝나고 뽕숭아학당과 사랑의 콜센터를 통해서 정말 많은 인기와 화제성을 얻었죠. 근데 지금 미스터 트롯 투 같은 경우는 좀 그에 못 미치다 보니까 뭐 본방 시청률도 마찬가지였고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좀 빠르게 빠르게 다음 오디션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조용히 준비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지금 빨리빨리 다시 한번 화제성을 좀 끌어모으기 위해서 지금 또 이렇게 좀 홍보를 좀 하는 거죠. 티비조선에 정말 발등에 좀 불이 떨어진 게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. 또 포브스 아시죠? 이 포브스 코리아에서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님을 또 꼭 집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도 파워 셀레브리티 사십에 솔로 가수 원탑으로 지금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또 이렇게 딱 올랐네요. 근데 이 포브스의 최고 수입이 이제 이루어지는 곳이 바로 한국이라고 합니다. 그만큼 더 우리나라 사람들이 포브스를 많이 보고 선호하는 걸 좀 알 수 있는 대목이죠. 뭐 솔로 가수 원탑하면 정말 아티스트 임영웅이 최강이다라는 사실이 좀 다시 한번 또 증명이 되는 그런 기사가 또 아닌가 싶네요. 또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이제 공식 첫 광고가 지금 이렇게 쌍용인데 요걸 보고 많은 분들이 또 다시 한번 그때를 회상을 하고 있어요. 정말 소름 돋는다. 왜냐하면은 이 멘트가 있잖아요. 인생이 재밌어지기 시작했다 이 멘트였는데 와, 정말 이 콘티 그대로 지금 아티스트 임영웅 뭐 대한민국 호령하는 국민 가수가 됐죠. 이렇게 사진들 보면서 대단한 것 같다. 항상 노력하는 게 보기 좋은 가수 같다. 첫 광고인데 왜 이렇게 잘해? 또 이런 말도 있어요. 자연스럽죠. 뭐 피지컬은 물론이고 표정, 시선 처리 다재다능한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떤 분은 저 시크한 헤어가 너무너무 좋았다. 야생스럽고 뭐 이런 말도 있네요. 화보로 정말 멋있었다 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. 또 이거는 이제 엘에이에서 아티스트 임영웅님 이제 퇴근할 때 팬분이 찍은 거예요. 이것도 지금 굉장히 인기가 있는 이제 그런 사진이고요. 퇴근길에 너무너무 예쁜 미소가 있었다. 정확히 날짜가 이월 십일일 날 찍은 거라고 합니다. 이게 팬분이 직접 핸드폰으로 찍었대요. 와, 정말 흔들림도 거의 없고 잘 찍혔습니다. 되게 운이 좋으신 분 같아요. 뭐 해외에서도 팬들 보고 또 활짝 웃는 모습이죠. 이 아래에 있는 사진 같은 경우는 살짝 흐릿하긴 한데 지금 정확하게 영웅님이 이 팬분을 딱 보고 있어요. 눈이 딱 그렇잖아요. 역시 팬 볼 때는 또 꿀이 떨어지는 모습 좀 알 수 있죠. 또 지금 이 모습도 굉장히 화제입니다. 보면은 아기죠. 아기 임영웅님 모습이고 어, 몇 살일까요? 세 살? 네 살? 뭐 그때의 모습인 것 같아요. 지금 이렇게 손에 이렇게 손을 지금 머리에 이렇게 대고 있는 모습이고 경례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. 다른 한 손 같은 경우는 허리에 지금 이렇게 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카디건 입고 있죠. 좀 어릴 때부터 좀 가디건 좀 잘 받는 그런 스타일이었습니다. 어머니가 입혀주신 것 같은데 너무 귀여운 모습이죠. 똑같아요. 눈, 코, 입, 뭐 지금과 같습니다. 이 사진을 보고 지금 많은 분들이 너무 귀엽다. 애기 임영웅이다. 지금 딱 봐도 집 앞에서 찍은 것 같아요. 영웅님 집이 아니라 어디 놀러가서 찍은 게 또 아닌가 예상이 되죠. 저는 처음 보는 사진이거든요. 또 이렇게 분위기를 보면은 또 많은 분들이 처음 보는 거다, 신기하다, 귀엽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도 아티스트 임영웅 가디건을 즐겨 입고 또 잘 소화하는 걸 좀 알 수 있죠. 너무너무 귀여운 아기 영웅의 모습이네요.